이백구십 레벨, 아니 이백구십 레벨에 이제 해방을 한다고? 이백구십에 해방하는 사람 나 처음 봐. 진짜로 말이 안 돼. 아니 어떻게 이백구십에 해방이, 이거 뭐, 뭐냐 이거는? 메소 이거 너무 많아. 에? 자, 얼마 안 쓰게 해드릴게요. 레드큐브를 와 거의 이 개월 전에 사가지고 존버 때리셨네. 해방무기 이제 팔만 정도 원하는 상황에서 해방무기 정말 중요하지, 그치? 올해 대리, 내가 해방 대리큐브 열 개 넘게 했는데 구라가 아니라 열 명 다 내가 대박 터트려줬단 말이야. 한 명도 빠짐없이 망한 사람 아무도 없었어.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어, 아 레전 천장 시작하자마자 보방맛 시계 들어갑니다. 아 일단은 여러분들, 오! 유니크 등가 빨라서 그치? 여러분들 이백구십 레벨 해방이면은 이런 표현 맞나 모르겠는데 거의 뭐 저기 뭐야, 거의 마흔 살에 모쏠 탈출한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? 약간 대충 비유를 하자면 그런 느낌 아닌가 싶어요 이게. 아니 이거 맞나 싶다 진짜. 나 처음 본다 진짜 이백구십 레벨 해방은 진짜로. 아! 야 여기서 공공공 떴으면 레전 천장 칠십억에 파는 건데. 아, 아, 띠발 이거 왜 이래 이거. 아. <laughs> 야 이거 오랜만에 돌린다. 원래 보통 요즘에 메소볼큐로 대리큐브를 하는데 최근에 또 보보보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 정도 개수면은 이제 어 삼십오 구구 보공공이나 뭐 보보공이나 걔네들이 이제 나오는 개수긴 해. 나로 뭐 보공 다섯 줄 괜찮지, 그치? 방방크 이털 보공 다섯 줄이라도 괜찮아. 사냥만 좀, 어, 좀 찝찝해질 뿐이지. 나로 보면 보공 다섯 줄 괜찮지. 진짜 한 이 개월 만에 레드큐브 돌리는 것 같아. 제가 이제 이월 해방까지는 레드큐브 하시는 분들 좀 계셨는데 삼월 해방에는 이제 레드큐브 아예 없다가 사월 해방에 또, 예. 보공인, 아, 십이보보 십이보보 힘으로 떴습니다. 십이보보 방방방. 아, 보보올 보공이 좀 뜨기 시작했어 이제. 보방공 띠발 보보보 보보보 보보보. 아, 아니 본주님 보방공이 너무 뜬다 이거. 깡깡깡 깡깡깡 깡깡깡. 와우, 바로 공두줄 방무 사 퍼센트는 덤이야 메시다. 그래도 에디레전 천장 찍은 거는 갚아냈습니다. 아, 다행이다. 레전 천장 찍은 거는 갚아냈다. 그래도 복수했다, 그치? 그래도 알파, <laughs> 알파라고 부르긴 좀 뭐한데 알파예요. 예? 에디 싸게 왔지, 그치?
에디만 싸게 오면 안 되지. 제가 아니 제가 해방 대디 큐브 주작의 신이라니까요. 내가 진짜 오래 한 해방 큐브 열 몇 개 싹 다 그냥 싹 다 대박 띄워드렸다니까. 지금 이거는 대박 축에도 못 껴. 제가 이제 수많은 나이트로드 형님을 정확히 야영지 이 밧줄에서 밧줄 자리에서 내가 레드큐브로 보보공을 이탈을 내가 몇 번을 띄운지 알아? 야, 이거 레큐 안에 나와야 되는데 왜 이러냐 이거? 아, 이거 아닌데. 아우! Let's go! 이거잖아. 바로 뜨잖아 그냥. 에? 일단은 둘째 줄 이탈이 아니에요. 레드큐브 셋째 줄 이탈은 진짜 그 뭐 그냥 예, 극악에 가깝다 보니까 아, 이탈 확률은 좀 낮은데 여기가 사십 대 확률이 여러분들 삼분의 일입니다. 삼분의 일이야 여기가 사십 대 확률이. 좀 좋지 않은 싸움이야. Let's go. 아, 바로 그냥 아, 삼분의 일 뚫어버렸잖아. 바로 꽉 차잖아 정업으로 그냥. 에? 레드큐브 할인율 대충 계산해서 하나당 칠백 원이라고 자꾸 삼백 개 썼으니까 이십일만 원 썼어요. 윗잠에. 윗잠에 이십일만 원 써서 미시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쟤네 무기가 이 정도 옵션이 떴으면은 저는 화이큐 다른 데 돌려도 된다 보는 사람이거든요. 뭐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. 어, 쟤네 무기 할까 아니면은 마이링이나 데브 할까요? 아, 마이링이나 가엘링 할까요? 뭐 어디다, 어디다 갈까? 이제 메소, 이제 메소 아이큐 곧 나오면은 교불 아이큐 안 주니까 이런 거 얻을 수 있을 때 박읍시다. 공공럭 씨발. 아, 마력 두 줄이 나와버렸네 이게 띠발. 본주님 저 이거 한번 까봐도 돼요? <laughs> 재밌게 생겼다 이거. 아, 재밌게 생겼는데 이거. 어? 어? 어! 안돼! 어! 야, 이득 이득 이득! 서른 개. 서른 개. 아, 오 퍼짜리가 나온 거야 지금? 아, 오 퍼짜리가 나온 거예요? 아, 그래? 아, 십 퍼센트인 줄 알았어. 오 퍼짜리구나. 이득 이득 이득이야. 아, 이 개수는 이 개수는 추배신도 좀 힘든데? 자, 깡 이 추, 깡 이 추는 무조건 버립니다. 나로는 이제 이 추 보데몰 무조건 뛰어야 되기 때문에 나로는 깡 일 추 이런 것도 구려. 일 추 데미지 이런 것도 구려. 무조건 이 추 보데몰 아니면 일 추 보뎀. 아, 사 추야? 와, 사 추가 나와버리네 영환불이. 삼 추? 아, 씨바 럭일추. 와, 럭일추인데 포공. 와.
아, 여러분들 괜찮아. 검안불이 찐이야. 검안불 개수 봐 이거. 어! 일추 댐럭이야 일단은. 근데 나로가 이게 안 좋은 수치예요? 나로가 이게? 아, 스태프였으면은 지금 지리고 시작하는데 이거 까지어가지고 좀 더럽네. 자, 이추 보럭 떴습니다. 이러면은 엄대엄이야 사실. 이러면 엄대엄인데. 아, 럭이 아니네. 럭이 아니야, 럭이 아니야. 이거 그냥 내 그냥 추측일 수도 있는데 일추 보공보다 이추 보데몰 꽉 차게 뜨는 게 더 어려워. 이런 애들은 잘 떠. 근데 이제 아, 아, 아! 아니 위에랑 아래랑 합쳐서 보공 십이 퍼센트잖아. 아니 이러면 그냥 한 줄 뜬 거잖아. 아, 띠발. 아, 좋은 건 맞아요. 좋은 건 맞아. 지금 검안불 개수 대비 좋은 건 맞는데, 아, 지닐라 둔켈 루시드 순이요? 그니까 지닐라 다 쓰면 둔켈 다 쓰고 루시드 다 쓰잔 소리예요? 아니 두 개, 두 개 박으면 공삼포 뜨는데 바로 뜨잖아. 그냥 한 개만 해 띠발! 싹 다 그냥 쌀먹해버려! 자, 윗잠에 등급업까지 삼십만 원, 윗잠 삼십만 원, 등급업까지 additional이 한 삼십사만 원 정도, 총합 육십오만 원. 총합 육십오만 원인데 육십오만 원이면은 제가 여태까지 해방 대리큐브 했을 때 확실히 잘 되긴 했는데 초대박은 아니다. 근데 소울 생각하면 또 최상위 같기도 한데 에디 레전 천장만 안 찍었으면은 최상위권이었어. 에디 레전 천장만 안 찍었으면은. 근데 아, 그게 좀 아닌 게 아쉽네. 이 형님이 좀 특이 케이스인 게 이백구십 레벨 해방이잖아. 진짜 난 이런 거 처음 본다고. 맞지? 이백구십 해방은 진짜 이제 처음 보는 케이스다 보니까 제가.